자, 일단 이 이십구 번 문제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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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랄까 그냥 뭐 없어요. 그냥 그냥 이걸 틀리면 안 돼요. 그래서 진짜 이걸 틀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킬러 중에 세 문제 중에 적어도 한 문제, 많으면 두 문제, 그리고 진짜 심하면 세 문제가 나오던 대로 나와요. 요즘 킬러는 새롭지가 않아, 솔직히. 또 합성함수 해가지고 뭐 극대극소 따지는 문제 나오겠지. 그래 안 그래 솔직히. 맞죠? 자, 그럴 정도고 이십구 번도 뭐 나오겠어? 이런 거 나오거나 아니면 벡터식 해석하는 거 나오겠지, 평면 벡터로. 거의 그 두 개를 굳어졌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나왔을 때 틀렸다는 건 뭐냐면 정말 일 등급 받을 자격이 없는 거야. 정말 너는. 너는 뻔할 뻔짜 맨날 나오는 문제인데 틀렸다고? 아, 너는 정말 자격이 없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시험을 쳤는데 삼십 번 문항이 와, 이런 표현을 씨발 이런 뜻이었구나. 만약에 끝나고 나서 예를 들면 제가 문제 보면서 가끔 역시 평건이죠? 문제 개쩔죠? 막 이런 문제 있잖아. 막 이렇게 해설을 해요. 그럼 그건 학생 입장에서 틀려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이런 표현은 이렇게 된다는 건 미처 생각하지 못했다는 거니까. 근데 이렇게 막 뻔할 뻔짜로 나왔는데 못 풀었다. 뭐라고? 이거 혼나야 되는 게. 난 진짜 공부 지지리도 안 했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라고. 알겠죠? 자, 보세요. 반지름이 마이너스, 중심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반지름이 뭐 루트 이래. 그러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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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이너스 이만큼 된 녀석이 루트 이짜리 구가 여기 둥둥둥 떠 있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 길이가 이만큼 내려와 있고 루트 이짜리가 둥둥둥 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요. 뭐 그건 그런가 봅니다. 알겠죠? 영삼삼은 뭐냐면 X, Y, Z가 영삼삼인데 전혀 별개 곳에서 놀고 있는데 영삼삼 저기 있어요. 영삼, 영삼삼. 알겠죠? 이렇게 돼 있고요. 에이큐가 이래요. 에이큐가 이라는 건 무슨 말이야? 여기에 반지름 이짜리 구가 있다는 얘기 또 만나지도 않아요. 완전히 만나지도 않아. 이해 가십니까? 이렇게 만나지도 않아요. 자, 그리고 오에이하고 큐에이가 삼 루트 육이래요. 이건 바꿀 수 있어야지. 그리고 이거는 실제로 이공일팔 수능에서 평가원이 했었던 짓거리죠. 순서 같이 바꿔주는 거. 오에이, 큐에이를 하는 게 아니라 뭐로 바꿔주는 게 맞아요? 그냥 에이오, 큐오로 하자. 시점을 일치시키자. 그게 훨씬 편하지 않냐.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죠? 이렇게 해주고 얘가 삼 루트 육이래요. 자, 그런데 너무 쉬운 게 에이오는 뭐야? 에이오. 에이오 뭐예요? 길이가 얼마예요? 삼 루트 이란 말이야? 그럼 에이큐는 얼마야 되겠어? 길이가? 루트 삼이어야 되겠죠? 이쪽 방향으로 루트 삼 쪽으로 오는 녀석을 말해주는 거죠. 그럼 일로 삼 루트 이만큼 오는데 루트 삼만큼 만들어주는 게 루트 삼만큼 와서 요렇게 된 것 중에 하나가 뭐가 될 거라고? Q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가 루트 삼이 만들어진다. 이렇게요. 근데 전체 반지름의 길이가 아까 얼마라 그랬더라? 이. 길이가 이라고 했었으니까 사가 되면 삼이니까 여긴 일이 돼야 되겠구나. 일이 돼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그림은 아주 구리게 그렸는데 하여튼 이렇게 생긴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해가십니까? 즉 다시 말하면 약간 그림을 좀 더 현실감 있게 그리면 이렇게 여기가 A고 여기서 이렇게 도는 게 Q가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루트 삼이고 여기를 일이 돼서 지금 현재 돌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에이큐 그림입니다. 자, 그리고 그 상황에서 에이큐, 에이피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에이큐는 여기서 돌고 있는 거고 에이피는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간 다음에 여기서 빠져나가는 겁니다. 근데 이거 분할하라고 했잖아, 기출에서. 이거 분할하는 기출이 있었잖아. 에이큐, 에이피 있었잖아. 어떻게 해주면 돼? 에이큐는 원뿔에서 도는 거니까 내비두고 에이피는 뭐라고 해주고 에이씨로 먼저 해주고 그 다음 다시 에이큐랑 뭘 찍고? 씨큐를 찌, 씨피를 찢어주는 거지. 씨피를 찢어주는데 씨피는 어떻게 돼요? 씨피는 자유도가 완전 높아요. 지 마음대로 가주면 되는 겁니다. 이 길이가 루트인데 지 마음대로 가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에이큐는, 에이큐가 어디야? 에이큐는 에이큐 여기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고 있는 건데 길이가 얼마라고 지금? 이였으니까 얘가 길이가 이가 되면 씨피는 무조건 걔한테 맞춰주겠다고요. 그 방향으로. 그러니까 길이가 얼마야? 루트 이. 이 루트는 일단 보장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럼 우리는 뭐만 구하면 돼? 이것만. 이것만 최 대화시키면 되는 거지. 최대화시키면 되는 건데 여기서 에이씨가 여기 있었다 칩시다. 에이씨가 여기 있는데 우리가 생각할 건 이거죠. 그래서 각이 몇 도냐 라는 것만 따져주면 되는 겁니다. 얘가 일로 가는 벡터가 뭐 하는 벡터예요? 이 가는 벡터는 사실 영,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라는 벡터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 일로 가는 벡터니까. 알겠죠? 그게 우리가 향해 가는 이제 에이큐의 중심축이 되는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요 방향은 뭐예요? 얘가 어디로 간다고? 영, 영, 마이너스 이로 가는 거니까 영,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를 향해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걔네 사이 각이 궁금한 겁니다. 사이 각이 궁금한데 둘 다 다 부호가 너무 음이니까 짜증나니까 다시 양으로 바꿔서 영, 삼, 삼과 영, 삼, 오의 각을 구해봤더니 길이는 구 더하기 십오가 돼서 내적하기가 이십사가 나오는데 얘 길이는 삼 루트이고 얘 길이는 루트 왜 이래 숫자가 얼마나고? 삼십사가 나온다. 삼십사가 나온다. 다시 말하면 육에다가 루트 십칠이 나와서 코사인 세타는 얼마가 나왔다고요? 루트 십칠분의 사라는 코사인 세타가 나오더라. 이렇게 된 겁니다. 알겠죠? 아, 얘네들의 사이 각이 이렇게 나왔구나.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요각은 뭔데? 요각은 알파는 얼마인데? 알파는 알고 있잖아. 알파가 얼마야 지금? 육분의 파이 삼십 도라고 딱 익히 유명한 아예 표준각이 나왔지 않습니까? 이렇게요. 자, 그럼 얘는 코사인 때렸더니 십칠분의 루트 십칠분의 사야. 이게 무슨 말이야? 각이 작단 얘기야, 크단 얘기야? 졸라 작단 얘기지. 사 갈 때 일만큼 올라가는 거 졸라 작단 얘기예요. 이거 해봐야 일 대 루트 삼밖에 안 되는데 일 대 사라고. 알겠죠? 엄청 작단 얘기야. 그럼 그림으로 그리면 어떻게 되는 상황이야 지금? 자, 삼십 도짜리가 분명히 넉넉하게 돼 있는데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아니라 아주 조금만 가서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라고요. 근데 무슨 값을 구하지? 내적의 최 대의 값을 구하지. 가장 최대를 구하지. 각을 가장 줄이자고. 그러면 삼십 도에서 뭘 빼주면 돼? 요 각을 빼주면 되는 거지. 알겠지? 근데 이거 코사인 사인 다 알고 이거 코사인 사인 다 아는데 이것도 아는데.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지. 이건 뭐라고 진짜? 리얼 하나도 새로울 게 없어요. 그냥 다 있던 것들만 합쳐진 겁니다. 알겠죠? 이걸 못 푸는 거는 정말 그 욕하는 거야, 나한테 진짜. 너 열심히 수업했는데 아, 쌤 안 할게요. 모르겠어요. 이렇게 된 거예요. 진짜 화날 정도죠. 이해가십니까? 오케이.